오 심한 세 워라, 냉 정한 세 워라, 너는 어찌 그리더빠 르니？또 따라 가 려니. 이젠 힘이들 구나, 우리 잠시 쉬었다 가자. 얄궂 은세 워라. 난덕쟁이 세월아 나 어릴 땐 그리도 그더니 숨가쁜 한 세상 앞만 보고 왔는데 어서 따라오라는 세월 나는 쉬엄쉬엄 쉬며 갈 테다 허리 한 번쯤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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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좋은 사람 들과 놀다갈 테니 제발 나좀 두고, 가 더라. 하늘 세워라. 오랜 신고, 세월라 우리 진실 해로 졌 다. 이따 천천히 만났으면 좋겠다 뭐 혼자만 혼자 가거라